자, 오늘은 표본 평균의 분포. 무슨 평균? 오늘은 문제를 조금 덜 갖고 왔어요. 한 10문제 갖고 왔는데 이해시키려고 내용이 좀 길어서. 자, 여기에 모집단이라는 게 있어. 모집단. 그리고 여기는 표본 집단이라는 게 있는데, 모집단이 뭐야? 모집단, 모집단, 모집단.
전체.
그죠? 조사 대상 전체를 모집단이라 그래요. 전체. 내가 뭔가를 조사하는데 일부만 꺼내서 조사할 거야. 그걸 표본 집단이라 그래. 알겠지? 그죠? 내가 이제 이해를 시키고자 설정을 좀 할 건데, 모집단에 자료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 자료가 세 개. 뭐 점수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점수라고 생각해도. 근데 조사 대상 전체가 세 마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조사 대상 전체가 딱 세 마리야. 알겠죠? 그럼 여기서 내가 두 개를 갖고 와서 표본을 만들 건데, 이 두 개는 복원 추출이에요. 무슨 추출? 복원 추출. 무조건 복원 추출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복원이 뭐야?
걸.
꺼낸 거 또 꺼내도 된다고? 알겠죠? 그러면 내가 두 개를 꺼낼 거야. 그 표본을 여기다가 써봐. 써봐. 여기 내가 두 개, 여기 세 개에서 두 개를 복원 추출할 수 있는 걸 모두 써볼 거야. 모두. 그죠? 그러면 x1, x1 이렇게 꺼낼 수도 있지. 이해해? 맞잖아. 두 개를 꺼낼 때 복원 추출이니까 x1만 두 번 꺼낼 수 있잖아. 이해하지? 그 다음 어떻게 꺼낼 수도 있어? x1, x2 이렇게 꺼낼 수도 있지. 그 다음은 x1, x3, x2, x1. 이해하지? 이렇게 해서 x3, x3, x3 이렇게 꺼낼 수 있는 거죠. 이 몇 가지야? 몇 개? 이게 총 몇 개야? 빨리 세. x1일 때 x1, 2, 3, x2일 때 x1, 2, 3, x3일 때 x1, 2, 3.
아.
그래, 9개. 이걸 꼭 이렇게 세야 알아? 처음에 꺼낼 수 있는 거 세 가지, 두 번째 꺼낼 수 있는 거 세 가지. 그럼 3 곱하기 3에서 9가지 아니야? 이해하죠? 얘를 뭐라 그러는 거야? 얘를 표본이라 그러는 거야. 표본. 알겠어? 이게 표본 1이라 그렇게 내가 그냥 임의로. 이건 표본 2. 알겠지? 이거는 표본 얼마 그러면? 표본 9라고 네이밍하자. 이해해요, 안 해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얘네들이 표본이라고, 표본. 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물론 나중 되면 이 표본 하나만 가지고 뭔가를 할 건데, 지금은 내가 꺼낼 수 있는 표본을 다 한번 나열해봤어. 만들 수 있는 표본을. 이해해? 나중에는 이 표본 하나만 갖고 뭔가를 할 거야, 내가. 그런데 지금은 이 표본들을 다 만들어봤어, 내가. 만들 수 있는 표본들을. 이해하지? 이해하죠? 이걸 뭐라 생각하라고? 점수로 생각하라 그랬어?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구해? 평균은 여기서. 평균은 3분의 이렇게 구하지? 평균? 맞아 안 맞아? 이해하지? 너 이해해? 평균. 분산은 어떻게 구해? 분산은 3분의 x1 제곱, x2 제곱, x3 제곱, 거기서 평균 제곱 빼면 되지? 평균은 2x죠? 적어라 쓸까 그냥? 평균 마이너스 3분의 x1, x2, x3의 제곱이죠. 이해하노 안 하노? 이게 분산. 그럼 저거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죠. 루트 vx. 이해해? 이해하죠? 얘를 뭐라 불러? 얘를 모평균이라고 부르는 새끼야. 뭐라 부르는 새끼? 모평균. 모집단의 평균이라고. 이해하죠? 모평균. 그럼 얘는 뭐라 부르겠어? 주원이. 어? 그렇지. 모분산이라 불러. 모집단의 분산, 모분산. 그럼 얘는 뭐라 불러? 세준이. 그렇죠. 모표준 편차. 알겠죠? 그래서 모집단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라고 부르는 거야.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내준아 뭐라 부른다고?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알겠지? 그죠? 이거 봐봐. 여기 표본이죠, 이게? 이 표본. 이 표본의 평균 x1 bar라고 쓸게. x1 bar. 알겠죠? x1 bar. 저 평균은 2분의 어떻게 구하지? x1 더하기 x1 이렇게 구하면 되네. 표본이 얘니까 이 자료 갖고 평균 만들겠다고. 이해해야 돼. 그죠? 분산은 시그마 1 바 제곱이라 쓸게. 분산 어떻게 하면 돼? x1 제곱에 x1 제곱, 자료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을 빼면 되지. 이해해야 돼. 이거는 그죠? 이 표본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구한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 불러? 이 표본의 표본 평균이라고 불러. 표본 평균, 표본 집단의 평균, 표본 평균. 알겠지? 표본 평균. 얘는 뭐라 불러? 표본 분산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 표본의 평균과 분산을 표본 평균, 표본 분산이라 부르는 거야. 이해하지? 그럼 여기는 x2 bar. 얘는 어떻게 또 구하지? 얘는? 얘는 x, 여기 x2 bar 하지 말자. 칸이 없으니까 여기서 x3 bar 먼저 구하자. 여기 x2 bar 있겠지? 여기도 x3 bar는 어떻게 구해? 2분의 x1 더하기 x3 이렇게 구하면 되네? 맞아 안 맞아? 이 자료 갖고 이 표본 갖고 지금 평균 만든 거야. 그죠? 시그마 3 바의 제곱. 얘는 자료 제곱의 평균에서 자료 제곱의 평균이죠? 거기서 뭐 빼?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겠네.
이해돼 안 돼? 이걸 뭐라 그런다고 이걸? 이걸 뭐라 그런다고? 요 표본의 평균, 표본 평균. 얘를 뭐라 그런다고? 표본 분산. 이해해 안 해? 이해해? 표본 평균, 표본 분산. 이거 봐봐. 그럼 얘는 x4 bar가 있을 거고 얘는 x9 bar가 있겠네? 이해해 안 해? 이해하지? 자, 얘네들을 내가 뭐라 부를 거야? 각각은 표본 평균이지? 이 집단의 표본 평균, 이 집단 이 표본의 평균, 이 표본의 평균, 이 표본의 평균, 이 표본의 평균. 평균이 여러 개 있으면 뭐라고 읽으면 되지? 어? 표본이 여러 개 있어. 알겠어? 어. 그럼 뭐라고 읽어? 강아지가 여러 마리 있어. 그럼 뭐라고 읽어? 줄여서 강아지들 이렇게 읽잖아. 씨. <laughs> 뭐 어렵냐? 어? 강아지가 여러 마리 있으면 강아지들 이렇게 읽잖아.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뭐라고 읽어? 표본 평균들이라고 읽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이것들을 다 표본 평균들, 이 새끼들 다. 알겠지? 이해해? 이해해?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야. x1 bar, x2 bar, 땡땡땡땡땡 x9 bar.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 평균이라는 데이터, 표본 평균, 표본 평균, 표본 평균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평균을 만들었어. 그걸 EX바라 그래. 이걸 뭐라 그래? 이 정체가 뭐야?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얘를 뭐라 불러 그러면? 주원이.
표본 분산.
평균들의 분산이라고 읽는 거야. 표본 분산이 아니야. 표본 분산은 요것들이 표본 분산이야. 이 표본의 분산. 알겠지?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표본들 전체죠 이게? 그러면 그 표본들 전체, 각 표본마다 평균이라는 데이터가 있지? 이 데이터를 가지고 평균을 다시 만든 거야. 이해 안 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분산이라는 걸 만든 거고, 그걸 표본 평균들의 평균, 표본 평균들의 분산 이렇게 읽겠다고. 이해하지? 이해해? 그러면 EX bar 식으로 한번 구현해봐. EX bar 식으로 어떻게 하면 돼? 자료가 9개 있잖아 지금? 9개잖아. 이거 평균 내겠다고. x1 bar x2 bar 해서 x9 bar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맞지? 자, x1 bar가 뭐야? 2분의 x1 더하기 x1이네? 그러면 자, 9분의 2분의 x1 더하기 x1이죠? x2는 뭐야? x2 bar는 2분의 x1 더하기 x2지? 야, 세준이 알겠어? 어?
네.
2분의 얘는 x3 더하기 x3네. 인정? 인정. 그러면 자, 18분의 맞지? x1, x2, x3가 몇 개씩 있어? 몇 개? 여기 x1 몇 개? 이 x1 몇 개?
7,
x1 몇 개?
7,
3개야? 앞대가리에 x1 3개지?
아,
뒷대가리에 x1 몇 개? 3개네? 6개 있지? 6개. 이해해 안 해? 이해해? 그랬더니 이게 뭐가 됐어? 3분의 x1, x2, x3가 됐네? 맞아? 이게 뭐지? 이게 뭐야?
5,
모평균이네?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래서 첫 번째 이게 뭐라고? 이게 표본 평균들을 변수로 취하는 거야 지금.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다네. 이해해 안 해? 이해하노? 이해하지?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모평균이랑 같다야? 한번 증명해줬잖아 내가 지금. 그죠? 분산은 외우자 그냥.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분산을 개수로 나눠버리면 돼. 이해해 안 해? 모분산을 개수. 이걸 뭐라 불러? 이거를 우리는 표본의 크기라고 부른다고. 표본의 크기 알겠어? 이 분산을 이걸로 나눠버리면, 표본의 크기로 나눠버리면 이 표본 평균들의 분산이 나오는 거야. 이해해 안 해? 지금 내가 수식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몰라도 돼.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하지? 알겠노? 되지? 진짜 알겠지? 용어 3종 세트 설명해봐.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표본 평균, 표본 분산, 표본 표준 편차. 이건 뭐지? 표본들 아니고 표본 평균, 표본 분산, 표본 표준 편차는 내가 꺼낸 표본 가지고만 만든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알겠지? 요 윗세트 윗줄 하나만. 그걸 표본 평균, 표본 분산, 표본 표준 편차. 이거를 싹 합치면 뭐라고? 이 자료들 가지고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만들면 그게 뭐야? 표본 평균들의 평균, 표본 평균들의 분산, 표본 평균들의 표준 편차라고. 이해하죠? 그러면서 모평균은 모분산이랑 같다고. 아니, 모평균은 표본 평균들의 평균과 같다고. 그 다음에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표본 분산을, 아니지, 모분산을 자료의 크기로 나누라고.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알겠어? 이해하노? 이해하노? 어. 자, 문자로 해보자 이제. 예를 들었잖아요 지금. 그죠? 의미를 좀 잡으려고. 나 보세요. 자, 여기 모집단이 있어요. 무슨 집단? 모집단. 확률 변수가 x인데 얘네들이 EX, EX, VX, 시그마 X 이렇게 있죠. 얘는 루트 분산 이렇게 되는 거고. 맞지? 예. 이걸 뭐라 그런다고? 모평균. 모평균. 얘를 뭐라 그런다고? 모분산. 이렇게 부른다고. 자, 여기서 몇 개? N개 복원 추출이라고. 무슨 추출? 복원 추출. 이걸 뭐라 부른다고? 이걸 표본의 크기. 알겠어? 이걸 표본의 크기. 알겠지? 그랬을 때 여기 X바라는 게 있다고. 이해해? X바. 그래서 이거 EX바. X바가 있어서 여기 하자. X바라는 놈을 둬서 EX바, VX바, 시그마 X바. 이걸 뭐라 그런다고 이걸? 너.
그건 평균.
그렇죠. 표본 평균들의 평균. 9개의 데이터의 평균이 알겠죠? 9개의 평균 데이터의 평균. 알겠죠? 표본 평균들의 평균. 얘는 뭐야? 표본 평균들의 분산. 얘는 뭐야? 표본 평균들의 표준 편차. 알겠지? 이해하죠? 첫 번째로 너네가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야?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다고 이해해야 돼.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고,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분산을 뭐로 나누라고? 크기로 나누라고. 알겠지? 이 새끼를 크기로 얘로 나누면 이 새끼가 나온다고. 이해해야 돼. 이해하지? 이해하지? 응. 자, 그 다음에 2번.
자, 이 새끼가 모집단이 알아야 되는 거. 모집단이 x가 n의 m의 시그마 제곱. 뭘 따르고 있지? 모집단이? 모집단이 뭘 따르고 있어? 이런 걸 뭐라 그래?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어. 그럼 여기서 n개를 꺼내잖아. 그죠? 그러면 x bar 얘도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알려져 있어. 얘가 정규분포를 따라. 정규분포를 따르는 집단에서 표본을 n개를 꺼내. 알겠어? 그러면 표본 평균들이 뭔지 알지? 표본 꺼내서 평균 만들고, 표본 꺼내서 평균 만들고, 표본 꺼내서 평균 만들고, 이 평균이라는 데이터를 갖고 만든 분포. 이해돼 안 돼? 얘도 뭘 따라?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이해하지? 요 자리 뭐야? 얘기해봐. 요 자리. 이게 모평균이지? 그렇지. 이게 모평균이죠? 얘랑 같다고. 이해해야 하네. 여기는 뭐야 그러면? 표본 평균들의 분산이지? 요 자리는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 오는 자리고, 이해하죠? 요 자리는 표본 평균들의 분산이 오는 자리야. 그럼 요 위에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분산을 개수로 나눈다며. 이거잖아, 분산. 그러니까 시그마 제곱을 뭐로 나누면 돼? 이렇게 나누면 된다고. 이해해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라 거기서 갖고 나온 표본에 대해서 표본 평균들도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표본 평균들의 분포야. 표본의 분포가 아니라 표본 평균들의 분포라고. 알겠지? 어? 내가 요 최근 거 유형 좀 정리해 보니까 요 내용에다가 다음번에 배우는 거 있죠. 신뢰도. 그지? 그게 자꾸 나와. 여기가 되게 중요한 파트야 지금. 알겠지? 어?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아. 알겠죠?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아. 거기서 n개를 갖고 와. 알겠죠? n개는 복원 추출이야. 그런데 n이 뭐 하면 라지 하잖아. 알겠죠? n이 라지 하면 표본 평균들의 분포는 표본 평균들의, 아니 씨, 갑자기 부족해. 알겠죠? 요 자리야. 표본 평균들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야.
분포를 따른다 라고 교과서에 써있어. 이해돼? 어? 외우는 거야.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는데 여기서 n을 갖고 와. 알겠지? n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정규분포를 따른다 돼 있어. 알겠지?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무조건 여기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문제를 풀 때. 알겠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정규분포를 따른다. 여기까지 되지? 되죠? 네. 자, 4번, 5번 하자. 4번, 5번. 자, 4번. 자, 모집단이야. 무슨 집단? 모집단. 자, 확률 변수 x인데 0, 1, 1에 여기 px야. 3분의 1, 2분의 1, 6분의 1이래. 이렇게 돼 있어. 여기 개가 1이고. 자, 이런 집단에서 두 개를 갖고 왔대. P에 x바가 1일 확률 구하래. x바가 1일 확률. 예? 그럼 0이라는 놈이 0.2 3분의 1이야 확률이. 1이라는 놈이 2분의 1인 거고 2라는 놈이 6분의 1이야. 1을 이해되지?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두 개를 갖고 오는데 이건 뭔 거야? x바가 1이라는 건 두 개 평균 낸 게 1일 확률 구하라고. 이해해 안 해? 이게 뭐라고? 두 개 평균 낸 게 자료 두 개 평균이 1일 확률 구하라고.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두 개를 갖고 오는데 평균 낸 게 1이라고. 왜 이게 표본 평균들을 변수로 갖는 거라 그랬잖아. 표본 평균들. 맞아 안 맞아? 아까 x1bar, x2bar 이런 거 있었지? 그거 이해해 안 해? 그죠? 그러니까 평균 낸 게 1. 그럼 어떻게 뽑아야 되지? 0 하나 뽑고 2 하나 뽑고 또는 1, 1 뽑고 또는 2, 0 뽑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처음에 하나 뽑을 때 0을 뽑았어. 그러면 그 다음 뽑을 때 2를 뽑아내야 평균 내면 1 나오지. 이해해? 이해하죠? 그럼 이거 확률은 얼마? 0 뽑을 확률 3분의 1. 그죠? 2 뽑을 확률 2분의 1. 되냐 안 되냐? 이해하죠? 1 뽑을 확률 2분의 1. 1 뽑을 확률 2분의 1. 2 뽑을 확률 6분의 1. 0 뽑을 확률 0 뽑을 확률 3분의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이거 6분의 1이죠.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이거 더한 게 저 새끼야 저 새끼.
이해하지? 이해하죠? 되지? 자, 여기서 2xbar 구하래. 여기서 2xbar. 그럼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2xbar. 이 표를 다 만들어? 이쪽을? 이게 xbar 1 구할 수 있잖아. xbar 0인 것도 구할 수 있죠. 0인 것도 0, 0 뽑으면 되니까 0 뽑고 1 뽑으면 1.5, 0.5도 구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표를 여기 다 만들 수가 있다고. 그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근데? 여기서 뭘 구하는 거야? 여기서 2x 구할 줄 알지? 맞아? 어떻게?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하면 되죠? 그럼 6분의 5네? 이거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죠, 그냥. 이해해, 안 해? 이해하지? 자, 여기서 이거 표본 평균들의 분산 구하래. 표본 평균들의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또? 또 어떻게 해? 여기서 분산을 구하죠. 그죠? 그럼 0의 제곱에 3분의 1. 맞지? 더하기 1의 제곱에 2분의 1. 더하기 2의 제곱에 6분의 1에다가 6분의 5에 여기다가 6분의 5의 제곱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하죠? 그럼 이 분산값은 이 값을 뭐로 나눠버려? 자료의 크기 2로 나눠버리면 이 분산값이 되는 거지. 이해해야 돼? 이해하죠? 이해하죠? 이게 네 번째. 또 알아야 돼? 야, 졸려? 너 요즘에 나이가 그것만 하면 졸려? 너 내가 싫어? 원장님 시간에 초롱초롱하다 그러더만. 어? 너 사람 차별하냐? 어? 안 초롱초롱해? 초롱초롱해? 나랑 대화하기 싫어? <laughs> 자, 5번. 자, 나 5번. 자, 이번에는 이거야, 이번에는. 자, 여기 모집단 이렇게 있어. X에 N에 M의 시그마 제곱이야. 여기서 N개를 갖고 와서 내가 만들 평균이 이 범위에 있을 확률 구해라 이거죠. 내가 만들, 여기서 n개를 꺼내와서 만든 평균, 알겠죠? 그 표본의 평균 이해하지? 표본의 평균이 A 이상 B 이하의 확률을 구하래. 이거 어떻게 풀어? 어떻게 풀어? 아니, 이 새끼의 분포를 알잖아. X바의 분포는 n의 뭐야? M의 n분의 시그마 제곱 맞아 이거? 맞지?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이 새끼 표준화 시키는 거야. A에서 뭐 빼고 M 빼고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B 빼기 M 나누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해? 이거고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이것만. 이게 의미가 이거야. 내가 구할 평균이 이 범위에 있을 확률. 이해해야 돼. 그러니 내가 x바의 분포를 알잖아. 맞아, 안 맞아? 이 분포를 알니까 이 분포를 가지고 표준화 시키면 되는 거라고. 이해하죠? 오케이. 끄세요. 좀 쉽다 하게.